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음, 결국 하락 마감도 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지수 보합으로 이렇게 마무리됐는데요. 사실상 장중에는 이렇게 빨간불을 켜기도 했는데 어, 이제 쭉 밀렸다가 다시금 또 끌어올려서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이 페드의 공격적 긴축 우려가 계속 이제 지속이 되면서 그뿐 아니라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가 확대되면서, 어, 하락 마감이 되었, 되었던 겁니다. 음, 쉽게 아직 바닥이 잡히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도 어제 이제 캔들 보면은, 어, 우선은 좀 단기적으로 흐름이 좀 잡혔나? 요런 느낌이 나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점이 연일 증시의 악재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오는 십육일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습일이라 발표한 가운데 주말 동안 조 바이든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화통화를 가졌지만 돌파구 마련에는 실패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미 정부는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 있는 대사관을 폐쇄하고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의 르비르로 이전하도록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성명을 내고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러시아의 군사력 증강이 급격히 가속화하고 있다며 남아있는 미국인들에게 즉각 우크라이나를 떠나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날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를 방문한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와 회담을 가진 뒤 공동 기자회견에서 북대서양 조약기구 가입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뜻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여부를 두고 서방 진영과 러시아가 물러서지 않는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면서 전쟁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페드의 공격적 긴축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도 연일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또다시 페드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주문했습니다. 블러드 총재는 이날 씨엔비씨와 만나 인플레이션 상승에 놀랐다며 오는 칠월까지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포인트까지 인상해야 한다는 입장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이는 당초 계획보다 긴축을 앞당겨야 한다는 것인데요. 어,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은 삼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백 퍼센트로 반영했고 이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사십 점 이 퍼센트, 오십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오십구 점 팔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어제보다도 수치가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국제유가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 더블유티아이 삼월 인도분 가격, 와, 끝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전거래일 대비, 어, 이 점 오삼 퍼센트죠. 이 점 삼육 달러 오른 구십오 점 사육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laughs> 구십오 불을 넘어섰는데요. 어, 정말 백 불, 백오 불 전문가들의 이 예상치가 나오기도 했어요. 올해 일월부터 계속 꾸준히 백 불 전망치 나오면서 정말, 어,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줬는데요. 와, 진짜 백 불을 넘길 것 같은, 아, <laughs> 참 국제유가가 이렇게나 오른다는 건 사실상 지금 물가와도 계속 연결이 되고 있고, 아이고, 우리나라 이제 뭐 미국뿐 아니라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이제 어제도 그렇고 에너지 관련주들이 또 요즘 시세를 한번 받았는데요. 어, 단기간에 꺾이진 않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늘 흐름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섹터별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 이제 나스닥 지수에 포진되어 있는 기술주들, 어, 그래도 전체적으로 전날에 하락폭이 컸던 종목들 좀 반등이 나와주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대형 기술주들, 어, 나름대로 또 이렇게 상승해서 마무리된 흐름 나타나줬기 때문에, 어, 오늘 하루는 좀 다행히 우리도 어제 크게 하락했었는데 오늘은 좀 만약 갭하락 출발한다 해도 양봉으로 한번 좀 저점 잡혀주는 캔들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쪽에서도 어느 정도 안정세가 잡힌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전기차 쪽 흐름이 가장 또 괜찮게 움직여줬죠. 테슬라를 비롯해서 리비안, 루시드, 어, 이쪽 흐름 다시금 살아났다라는 거. 우리 종목에서도 우리나라 이제 시장에서도요. 어, 뭐 엘엔에프라든가 뭐 천보 이런 애들 이제 빠지긴 했어도 나름대로 이제 밑부분에서 견고하게 좀 움직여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제가 말씀드린 두 종목은 우선 사 분기 실적도 매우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언급을 드린 건데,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보시되 천천히, 어, 이차전지 쪽은 사실상 이제 많이 올라왔다라는 평 또한 있기 때문에 박스권 흐름 생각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제 분명히 어제 시장에서 반대매매 당하신 분들도 정말 많을 거고 힘든 시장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자리에서 이제 나 그냥 그만할래, 주식 떠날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셨을 거고요. 어, 슬프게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 구독자님 중에도 이제 반대 매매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신 분 계셨는데요. 하지만 다른 우주님들 역시 응원해 주셨죠. 지금은 떠날 때가 아니다. 우리 지수 이렇게 오히려 이천칠백 포인트 부근 이거를 깰 때에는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 반등 나올 때 분할 매도로 수익 챙겨가면서 계속해서 박스권 장세를 좀 이렇게 매-, 박스권 장세에 맞게 매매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게 정말 중요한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힘내시고 지금 자리, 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절대 이런 자리에서 매도해서 떠날 땐 아니다라는 거 생각하면서 대신에 좀 버텨보자. 공부하면서, 어, 다음 섹터, 다음 종목 어떤 걸로 골라서 끌고 가면 좋을지 미리 공부한다 생각하고, 어, 우리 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주님들 어제 월요일장, 어, 힘, 쉽지 않으셨을 건데 우리 오늘 화요일장은 조금 더 나아지길 바라면서 일단 십육 일을 기점으로 좀 어느 정도 십육 일이 되어야지만 이 증시에 선반영되었던 악재 또한, 어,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우리 조금만 더 버텨봅시다. 어제 시작되었던 퓨런티어 공모청약 오늘까지입니다. 관심 갖고 하셨, 하시려고 준비하셨던 분들 잊지 마시고 오늘 꼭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음, 우리 이따 또 한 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